아니 재현아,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좀 심하다.
저러고도 못 끌어?
아, 너 혹시 그 유튜브 편집각 잡는 거야?
아니,
막내 갈구는 그런 컨셉의 영상을 좀 기대하고 그러는 거야?
나이스. 아, 내 역시 내 정수리 맞아. <laughs> 내 정수리 바꾸고 다 이겼어.
근데 나 배고파, 근데.
아, 또 시작이네.
야, 이제야 확 좀 맞.
아, 내 쟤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되냐?
아, 이제 우리 치킨 먹는 거 아니야, 이제?
뭐 시키긴 했어? <laughs>
아, 호석이가 안 시켜줘.
야, 치킨.
아, 내가 안 먹는데 뭘 내가 자꾸 나보고 시키래, 미친.
어우, 그런 말 쓰면 안 돼. 착하고 고운 말 써야지.
왜?
재현아, 순살로 시켜줘.
순살, 어디 거지, 어디 거?
아, 아무데나.
<laughs>
아, 아무데나 그냥 제일 어려워, 진짜.
호식이 시켜주면 안 돼?
혹시?
야, 저 새끼는 천해.
<laughs> 뭐라고?
BHC 시킨다.
야,
아, BHC 너무 자극적인데? 나 약간 후라이드 판데?
뭐, 기인이 형 어디 거 먹어?
나 순살이면 돼.
후라닥 먹을까? 야, 호식이 먹으면 안 돼?
레드킹?
호식이 먹으면 안 돼?
아, 넌 꺼져라 좀.
아니, 호식이는.
피했네.
아, 빨리!
아, 너무 자극적이야,
아, 빨리 시켜,
아니,
재현아.
재현아.
아니, 재현아, 너무 자극적이야.
레드킹 순살 시키냐고!
아우, 좀 시켜라 좀.
아니, 뭐든 시켜봐. 알았으니까.
아, 이건 또 뭐야?
아, 빨리 시켜, 알았으니까.
아니, 그 레드킹, 마초킹, 또 뭐, 딴 거 없어?
아, 뭐, 아, 레드킹이든 마초킹이든 아무 시키라고.
뿌링클 수사, 뿌링클.
뿌링클까지 3개?
어.
아, 뿌링클 오바야.
아, 뭐 어쩌라고 네가 시켜 그럼. 아으, 야 말만 많아 김기.
재현아, 골드킹 시켜주면 안 돼?
아, <laughs> 야 골드킹은 안 되겠는데 진짜.
골드킹?
골드킹 콤보.
아,
골드킹 콤보?
골드킹 콤보.
뿌링클이야, 골드킹이야.
뿌링클.
골드킹.
뿌링클.
골드킹, 골드킹.
아니, 아니.
아, 지금 BHC 먹으면서 뿌링클 안 먹어?
아니, 골드킹, 골드킹.
아니, 다수결. 아니, 다수결, 다수결.
아, 시끄러워. 아, 빨리 좀 시켜!
엘리야, 너 지금 너무 화났어.
아, 뿌링클 먹어, 그러면 그냥.
아.
예? 어, 버커
치킨 여기요.
아, 치킨이 벌써 왔어.
어딨나? 버커. 네.
근데 재훈아, 치킨 왔으면 와서 그 좀 다 뜯어놓으면 안 되냐?
야, 치킨 왔냐?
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갑자기 못 써.
큰일이다, 이거 큰일이다.
어. 뭐 재훈이 아직 안 앉았구나 자리에. <laughs>
치킨 냄새 뭐냐?
와, 냄새 봐라. 와, 나 집중 안 되겠는데, 이거?
아, 치킨이나 먹어야지. 잘 죽었다. 인정? <laughs> 아, 이거 왜 안 뜯어져?
소련 치자. 여기 분위기 보니까 소련 치는 게 맞다. 다 먹었어 우리 그냥 소련 쳐.
뭐야, 아니, 뭐야. 아니, 뭐냐, 이거 뒤에?
치라고요.
아, 게임이 장난인가, 이거?
아니 그냥 끝내고 먹으면 안 돼. 근데 왜 그러는 거야 다들. 끝내고 먹어 그냥.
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.
인정.
아, 야 재현아, 너 끝나 나와라 진짜. 너 진짜 나와라. 야, 호성이 형은 형이나 봐주는데 넌 진짜 안 되겠다.
재현이는 남아.
아니, 배고파, 나.
그 썩어 빠진 그 정신머리 내가 어떻게 좀 해야 오늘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나 배 들어간 것 좀 봐. 나 배가 너무 고파, 지금.
타워 치라고, 타워!
너 뭐라고?
뭐라고?
타워 치라고, 타워 치라고.
나 지금 배 들어갔잖아, 지금.
아, 뭐 하는데?
야, 타워 나 혼자 쳤다.
골드킹은 너가 안 시켜줬잖아.
콜라는 별로 안 땡겨가지고.
나 형이 먹자면 먹어야지. 응.
재현아, 그럼 나는 형 아니야? <laughs> 호석이만 형이야?
형 만만한가 보네.
아,
아니, 큰일 나 소리를 하네.
하세요.
You got it? You got it?
진성이 형.
Thank you, thank you.
엘리미처럼 해봤어, 한번.
<laughs> 그 호성이 형 이렇게 하는 것처럼?
어, 한번 해봤어.
엘림이가?
처럼.
나한테는 형을 안 붙인다니까?
호성이한테 슬슬 놓던데? 엘림이?
그러니까, 엘리미 슬슬 이제 막 나온다니까?
아, 저 재부팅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아니, 호성이 형이 안 와.
호성이가 안 오네요.
호성이 형이 안 오는데?
호성이가 안 오네.
호성이 형 언제 와?
진성이 형, 빨리 뭐라 좀 해줘.
미친 사람들이다, 미친 사람들이야. <laughs> 아, 미안해요.
진성이 형.
어.
아, 왜 따라해?
어.
너가 하는 거 그대로 하는 거야. 어떤지 너가 봐봐.
알았어, 긴.
어?
이 형.
그래요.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그래, 그건 못 참겠는데, 나는?
아, 왜 긴?
어.
이 형.
어?
어?
맞아, 그거?
아니, 왜 긴? 이 형.
아, 진성이 형.
가보자.
어?
아, 이거 뭐 하는 거야, 주장이.
뭐 어쩌라고. 주장 씹도 안 하잖아. 뭐 많이 들어, 너네?
여러분들, 저 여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이 형 방송한다고?
다들 내일 봐요. 바이.
방송하게? 아이씨.